네, 안녕하십니까, 가로수트럭커입니다. 네, 제가 오랜만에 비교 컨텐츠를 좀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이 콜로라도와 그 다음에 포드 레인저 이렇게 비교 컨텐츠를 좀 만들어 보려고 하는데, 쉐보레 콜로라도는 다 아시다시피 제가 지금 이 년 넘게 타고 있는 차고요. 어, 포드 레인저는 와일드트랙 모델을 가지고 왔는데 이천이십삼 년에 새롭게 사 세대로 출시된 모델입니다. 네, 삼 세대 모델 이천이십일 년에 마지막 막바지에 한국의 삼 세대 모델이 들어왔을 때 제가 비교 컨텐츠를 한번 해봤잖아요. 근데 지금 한 뭐 한 이 박 삼 일 동안 쭉 장거리도 타고 많이 타고 있었는데, 아, 상당히 좋아졌습니다. 뭔가 주행성이라든지, 어, 그런 것들이 굉장히 좋아졌기 때문에, 어, 디젤 엔진 그리고 가솔린 엔진이지만 비슷한 듯 다른, 그리고 굉장히 경쟁력 있는 모델로, 어, 다시 출시가 되었습니다. 포드 레인저의 전면부는 패밀리 룩이 살아났습니다. 보시면 이제 에프 일오공과 전면이 굉장히 비슷하게 생겼거든요. 네, 디귿자 또는 C자형 주간주행 등이 들어갔고요. 그리고 전면의 그릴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풀 사이즈 픽업 트럭인 에프 일오공과 비슷한 전면 형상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주간주행등과 이제 헤드라이트가 엘이디로 장착이 되어 있죠. 반면에 우리 콜로라도는 아직도 할로겐 노란색 헤드라이트를 가지고 있습니다. 측면을 한번 볼게요. 네, 측면은 기존 모델과 크게 달라진 점은 없네요. 보시면은 뭐 휠베이스가 이번에 조금 늘어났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안정적으로 쭉 뻗은 모습을 볼 수가 있고, 그리고 지난 컨텐츠에도 말씀드렸었는데 이 포드 레인저의 발 받침대, 요 올라타는 이 발판이 있잖아요. 네, 발판이 사이드 스텝인데 이 발판이 조금 좁은 느낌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발이 좀 크신 분들은 그렇다고 뭐 오르락내리락이 안 되는 정도는 아니지만 어쨌든 조금 좁은 느낌이 있다 라고 할 수가 있고요. 네, 이렇게 올라가면 편하죠, 그래도. 그리고 이번에는 이 레일을 이 적재함 위에 기본으로 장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짐을 싣고 로프 아니면 줄 같은 걸로 이제 고정을 한다거나 아니면 그 위에 루프탑 텐트를 올린다거나 이런 부분에서 좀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후면부도 굉장히 강인한 모양이에요. 픽업 트럭답게 테일게이트가 어, 열려야 되기 때문에 테일 램프는 좀 단순한 형태로 되어 있지만 옆에 이 콜로라도에 비해서는 그래도 조금 더 디자인이 가미된 모습을 볼 수가 있죠. 포드 레인저는 레인저라고, 그리고 쉐보레 콜로라도는 쉐보레라는 음각이 저렇게 뒤에 테일게이트 정면에 저렇게 음각으로 새겨져 있습니다. 픽업 트럭들이 음각으로 여러 가지 이제 네이밍이라든지 브랜드명 이런 것들이 새겨져 있는 걸 보면은 아, 저게 정말 픽업 트럭의 뭔가 전유물이지 않을까, 예, 굉장히 또 존재감을 확실하게 뽐내는 그런 역할을 해주기 때문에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네, 그럼 테일게이트 한번 열어볼게요. 아이고 아이고, 이 쿵 떨어지긴 하네요. 네, 반면에 콜로라도 같은 경우는 자연스럽게 열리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서는 콜로라도, 콜로라도가 조금 더 안정적이라고 할 수 있죠. 네, 어쨌든 테일게이트를 열었을 때, 아, 이 적재함, 이 적재 용량은 굉장히 어, 광활하다고 볼 수가 있고요. 이 적재 가능 무게, 적재량은 오백 킬로그램라고 합니다. 여기 써 있을 거예요. 아, 예. 최대 적재량은 오백 킬로그램라고 써 있고 콜로라도는 그게 적혀 있지는 않습니다. 그렇지만 콜로라도는 사백 킬로그램라고 제가 알고 있어요. 네, 이렇게 열었을 때 저는 여기 이렇게 앉아서 이야기하는 거를 굉장히 좋아합니다. 이 적재함을 열었을 때 이런 공간감은 이 정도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거는 뭐 대부분의 픽업 트럭들이 비슷한 것 같아요. 렉스턴스포츠 칸, 뭐 콜로라도, 그리고 이번 레인저. 다만 이제 그 지프의 글래디에이터는 약간 적재함이 좁죠. 그리고 왼쪽에 보시면은 저렇게 파워 아울렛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뭐 여러 가지 또 캠핑을 하면서 아니면 뭐 작업을 하면서 효율적으로 사용을 할 수가 있고요. 저 위에 있는 게 요, 요, 요 부분이 또 그 램프거든요. 네, 요 부분은 이제 또 작업용 램프기 때문에 여러 가지 작업 환경에서 유용하게 야간에 사용될 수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이 바닥도 스프레이 작업이 되어 있어서 재질이 네, 많이 상처가 나지 않는 재질로 되어 있습니다. 아, 그리고 이런 부분들은 재밌네요. 요거 이렇게 열어서 음료수 같은 건 바로 놓을 수 있도록 이렇게 음료수 칸이 지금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런 거는 좀 유용하네요. 콜로라도는 없나? 네, 콜로라도에는 없네요. 네, 그리고 이제 기존 삼 세대 모델 때는 없었던 부분인데 이렇게 코너 스텝이 들어갑니다. 네, 이 모델 같은 경우는 원래는 네, 원래는 기존에는 여기를 밟고 올라가서 짐을 꺼내거나 할 수가 있었는데 이제는 옆에 있는 물건도 꺼내면 꺼내야 될 일들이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코너 스텝이 여기 이렇게 설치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옆에 있는 물건들도 이런 식으로 꺼낼 수 있고, 예를 들어서 이쪽에서는 뭐 안쪽에 있는 물건들은 뭐 이런 식으로 꺼내는, 네, 그런 역할들을 수행할 수 있도록 코너 스텝이 마련이 되어 있고요. 네, 보시면은 이제 견인 고리도 장착이 되어 있어서 캠핑카라든지 아니면은 뭐 트레일러 견인할 때 바로 사용할 수 있도록 그렇게 지금 장치가 되어 있고요. 네, 와일드트랙 같은 경우는 견인력이 삼 점 오 톤, 네, 삼 점 오 톤까지 견인할 수 있다고 나와 있습니다. 참고로 콜로라도 같은 경우는 삼 점 이 톤으로 알려져 있죠. 네, 실내는 정말 콜로라도에 비해서 이번 레인저가 정말 압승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보시는 바와 같이 십이 인치 대형 디스플레이 패널이 세로로 가운데 들어갔고요. 또 여러 가지 이제 전자 장비들 이런 것들이 정말 운전을 편안하게 할 수 있도록 해주더라고요. 사실 저는 이제 주행하면서 Adaptive Cruise Control을 많이 사용을 했거든요. Adaptive Cruise Control의 반응성이 매우 좋았습니다. 네, 다만 가끔 차로 중앙을 잘 못 잡아줄 때도 있기는 있었는데, 네, 콜로라도 신형이 어떨지는 모르겠지만 현재 모델에서는 절대로 좀 느낄 수가 없는 그런 첨단, 그런 첨단의 편안함을 알 수 있었네요. 주차할 때 삼백육십 도 around view가 활성화가 되는데 굉장히 편합니다. 그리고 전면과 그 후면 모두 카메라가 있어서 편하게 이 주차를 할 수 있도록 지원을 해주고요. 네, 콜로라도는 네, around view가 없고 그 다음에 카메라도 후면에만 있어갖고 <laughs> 전면에는 뭔가 이게 주차를 할 때 감으로 해야 됩니다. 닿는지 안 닿는지 육안으로 확인이 안 되기 때문에 네, 감으로 주차를 해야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어, 그리고 또 다른 좀 단점인데 이거는 실내에서 볼 수 있는 이 기어 노브가 있잖아요. 전자식으로 바뀌었는데 이게 D에서 드라이브 모드에서 약간 빨리 후진을 해야 되는 경우가 있잖아요. 유턴을 했, 했는데 모자르거나 했을 경우에 그때 딱 다시 후진 기어로 집어넣으려고 그러면 자꾸 P, 파킹으로 들어갈 때가 많습니다. 그래서 좀 이렇게 살짝 해야 되는데 이게 하다 보면 P로 들어갑니다. 이런 부분은 조금 아쉽더라고요. 네, 그리고 이제 주행을 할 때 이 사이드 미러, 네, 오른쪽 왼쪽 사이드 미러가 굉장히 넓습니다. 네, 보시면은 와, 이게 광활해요. 그래서 운전하기가 굉장히 편해요. 그런 부분은 있습니다. 콜로라도는 차체에 비해서 사이드 미러 자체가 조금 작고 미러를 통해 보이는 각도가 조금 사각이 좀 있습니다. 네, 그런 부분은 콜로라도에 비해서 네, 포드 레인저가 조금 더 발전됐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 그리고 이제 운전석 기준으로 이렇게 시트 조절도 자동이고요. 열선도 이제 제공이 되는데 통풍은 없습니다. 뒷자리는 휠 베이스가 늘어난 만큼 거주성은 조금 이제 확장이 됐지만 그렇다고 막 넓은 것은 아니고요. 삼 세대 모델에 비해서는 그래도 편안하게 앉아서 이동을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하지만 이제 픽업트럭 특유의 이 열 시트 등받이가 좀 서 있는 그런 부분은 감안을 하셔야 됩니다. 만약 이걸 좀 더 뉘우고 싶다 한다면 사제로 출고 후에도 작업은 가능한데, 그렇게 되면은 이 legroom이 좁아집니다. 왜냐면은 등받이가 뒤로 꺾여지면서 다리 단 부분, 이 시트, 엉덩이 시트 부분이 앞쪽으로 나오거든요. 그러면은 이 legroom이 굉장히 좁아지는 단점은 있기 때문에 잘 생각을 해보시고 작업을 해야 됩니다. 제가 렉스턴 스포츠 칸을 탈 때 십오 도 뉘우는 작업을 했는데, 아, 이게 조금 legroom이 많이 줄어들어서 오히려 불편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뒷유리, 뒷유리 창문은 없고요. 네, 등받이도 이렇게 젖힐 수가 있고요. 이러면 뭔가 시트를 상하지 않게 하고 위에다가 짐을 좀 실을 수가 있죠. 네, 그리고 요 아래 부분도 들어 올린다면은 여러 가지 또 자질구레한 잡동사니 같은 거를, 어, 여기다가 넣을 수가 있습니다. 보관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게 아이소픽스가 당연히 이제 설치가 되어 있는데요. 이게 보니까 어, 콜로라도 거에 비해서 약간 아이소픽스의 고리가 좀 더 깊숙이 매달려 있더라고요. 그래서 현재 지금 콜로라도에서 세팅되어 있는 카시트를 그 연결 고리 그 길이 그만큼을 그대로 넣으려고 하니까 잘 안 돼요. 그래서 좀 조정해서 넣어야 되는 약간의 차이점은 있었습니다. 이 열에서도 유에스비 A타입과 C타입 그리고 이백삼십 볼트 파워 아울렛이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공조장치도 여기 따로 있고요. 그렇지만 이제 독립 에어컨 뭐 켜고 끌 수 있는 기능은 마련되어 있지 않습니다. 네, 그리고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주행력은 정말 삼 세대에 비해서 월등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사실 삼 세대 지난, 지난 모델 같은 경우는 제가 이제 좀 짧게 시내에서만 좀 시승을 했었는데, 이번 모델 같은 경우는 좀 이 박 삼 일 동안 강원도까지 좀 당일치기로 다녀왔고, 뭐 그날은 이제 고속도로랑 뭐 막히는 구간까지 거의 뭐 왕복 여섯 시간 이상을 운전을 했기 때문에 이 차에 대해서 좀 명확하게 친해질 수 있고 가까워질 수 있었거든요. 사 기통 이천 씨씨 bi-turbo 디젤 엔진을 탑재하고 있는데, 어, 정말 육 기통 디젤 엔진을 타는 느낌이 좀 들었어요. 실용적인 구간에서 굉장히 파워 넘치는 모습을 보여줬거든요. 예를 들어서 이제 그 영동고속도로 강원도를 가면서 영동고속도로 오르막 구간을 올라가는데, 다른 차들은 굉장히 조금 힘겨워할 때 이 차는 그래도 좀 여유 있는 모습으로, 파워 넘치는 모습으로 정말 무리 없이 뭐 고속으로 계속 고속을 유지하면서도 올라갈 수 있었거든요. 그거는 사실 이제 콜로라도 같은 대배기량 차량들, 그리고 뭐 우리나라 차량으로 따지면은 예전에 에쿠스, 뭐 지 나인티, 지 구십 같은 그런 고배기량 차량들이 굉장히 여유 있게 올라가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는데, 이 차도 굉장히 그런 모습이 있었어요. 네, 그래서 아, 사 기통이지만 대배기량 자연흡기 엔진 같은 느낌이 있었다라고 말씀을 해드릴 수가 있겠네요. 네, 하지만 이건 확실한 건 대배기량 차량보다 뭐 여유가 넘치거나 막 이런 건 절대 아닙니다. 당연히 이제 배기량의 한계는 존재하기 때문에 네, 그런 여유 넘치는 주행 이런 건 아니고 실용 구간에서 파워는 좀 있다, 힘은 좀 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이 차가 이제 진동은 좀 있습니다. 디젤 엔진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진동은 있는데 소음은 상당히 적어요. 네, 소음은 또 실내에서 좀 잘 잡아주는 어, 좀 적은 느낌이 들었고요. 네, 유입되는 것도 좀 별로 없는 것 같아요. 그리고 방음재나 이런 것들은 뭐 많이 사용을 한 것 같지는 않네요. 네, 보시는 바와 같이 약간 플라스틱으로 지금 마감이 되어 있고요. 반면에 콜로라도 같은 경우는 약간 부직포 재질로 이 좀 흡음재 마감을 했기 때문에 조금 소음이 좀 덜한 건 있었습니다. 네, 근데 이 포드 레인저 와일드 트랙도 굉장히 소음이 좀 덜 했거든요. 아, 저는 그래서 마감이 굉장히 좀 흡음재 같은 걸로 잘 마감이 되어 있을 줄 알았는데 그건 또 아니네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또 소음을 잘 잡아준 거는 어, 대단하네요. 네, 그리고 on-road 주행 시 이 커브에 대한 되게 대응을 잘 해줍니다. 네, 그래서 고속으로 커브를 돌 때도 뭔가 이제 안정성 있게 굉장히 좀 커브를 고속을 유지한 채 도는 모습을 어, 확인을 했고요. 하지만 승차감은 콜로라도에 비해 조금 아쉽지 않나 그렇게 좀 생각이 듭니다. 승차감이 좋지 않은 거는 디젤 특유의 그런 진동 때문에 그런 것 같고요. 다만 이제 뭐 시내라든지 아니면은 뭐 골목길 이런 거를 다닐 때 어 뭐 방지턱 이런 걸 넘잖아요. 그때에서 노면에서 올라오는 그런 반응들, 그런 느낌들이 정말 좀 고스란히 올라오는 건 있어요. 네, 보시는 바와 같이 이 차가 후면 서스펜션이 팔 스프링으로 되어 있고 rigid axle 방식이기 때문에 이 방지턱이나 이런 거를 약간 비스듬히 넘을 때는 노면에서 올라오는 그런 진동, 이런 반응들, 이게 즉각적으로 오는 게 있기 때문에 조금 그런 부분들은 감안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어우. 포드 레인저 확실히 디젤 픽업 트럭만의 효율성 이런 것들 분명히 있습니다. 어, 좀 더 지금 가격이 좀 비싸거든요. 이 차가 이 콜로라도에 비해서 거의 한 천만 원 이상, 천삼백만 원, 천오백만 원까지도 지금 가격이 더 나갑니다. 네, 그리고 이번에 한 천삼백만 원 정도를 올렸기 때문에 어, 좀 그런 부분들은 좀 아쉽다고 볼 수 있지만 그래도 분명히 그만한 값어치는 한다고 보여집니다. 디젤 엔진의 효율성이 굉장히 좋거든요. 이 차가 지금 연비가 고속도로 다녀오니까 뭐 한 십이, 십삼 킬로미터까지 나왔고 시내에서도 한 구 킬로미터, 십 킬로미터는 나오더라고요. 네, 콜로라도는 근데 그에 비해서는 조금 많이 떨어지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 연비나 연료 효율성 이런 부분들을 감안한다면 그렇게 해도 좀 차이가 좀 크기는 해요. 천삼백만 원 차이면. 네, 그런 부분들은 조금 아쉽네요. 뭐 결론은 자신의 상황에 맞게 어쨌든 그렇게 선택을 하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보여지고요. 어, 뭐 대배기량 이런 가솔린 이런 거를 좀 원한다, 부드러운 주행 질감 이런 것들을 원한다고 했을 때는 여기 보이시는 쉐보레 콜로라도, 그리고 디젤 엔진의 뭔가 효율성 아니면은 높은 토크 이런 거를 원한다고 하면은 포드 레인저를 선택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차이는 정말 취향의 차이라고 볼 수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어떤 픽업 트럭을 선택하느냐는 개인의 자유고, 저는 어쨌든 무엇이든 어떤 픽업 트럭이든 간에 좀 많이 팔려서 픽업 트럭이라는 장르가 우리나라에서 좀 더 보편화되고 많은 사람들이 타는 차량이 되면 좋겠다는 생각입니다. 네, 그런 날이 올 때까지 저는 여러 가지 다양한 픽업트럭 컨텐츠로 다시 찾아뵙겠고요. 지금까지 가로수트럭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